지난화 이야기. 절 용서해주세요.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번 백석. 강해지고 싶습니다. 저 3학년이 될래요.
후후. 어, 달이다! 달아, 오늘 일요일인데 왜 학교 오라고 한 거야? 왠 줄 알아?
아, 이따 되면 알지 않을까?
어, 그런가? 근데 너 화났어? 표정이 엄청 무서워.
아, 아니야, 그런 거.
뭔 일 있나?
얘들아, 오늘 왜 모이라고 한 거야? 임무인 건가?
어, 불던이랑 미호 안녕.
어, 안녕.
졸린데.
졸려? 난 좋은데. 다 같이 모이니까.
얘네도 다 모르는 건가?
아, 짜증나. 편하게 쉬게 좀 놔두지.
옥규도 안녕.
어,
<laughs> 시크하네.
음, 다들 왔네.
어, 쌤! 오늘 우리 왜 부른 거예요? 저희 임무 가요? 아니면 또 놀러 가나?
사실 너희를 모으라고 한 건 선생님이 아니고 우리 달이야.
다리가?
뭐야, 할 말 있나?
응?
달아, 뭐야? 우리한테 할 말 있어?
달이, 다리가 직접 한번 얘기해볼까?
하, 네. 애들아, 쉬고 있는데 갑자기 불러서 미안해. 근데 이건 꼭 말하고 싶어.
헉, 뭔데, 뭔데?
우리 3학년을 넘자.
뭐?
3학년을?
말도 안 돼.
헉, 대박! 3학년을 넘어? 우리가?
어제 주령들의 왕 꾸바 선생님의 옛 친구 섭이를 만났어.
그 주령을 만났다고?
그 주령은 우리 형을 죽인 범인이고 내 경찰고 선생님까지 어제 죽였어. 직접 만났을 때 지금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당할 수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난 3학년이 되기로 마음을 먹었어. 너희가 3학년이 되기 싫다고 해도 난 3학년이 되기 위해 엄청 훈련할 거야. 그러니 응원해줘.
너가 나보다 위에 올라가는 거 지켜볼 순 없지. 같이 하자.
어?
안 들리냐? 같이 3학년을 이기자고.
헐, 옥규 멋있어. 나도 할래, 3학년.
3학년이라. 어차피 해야 하는 건데 미리 해서 나쁠 건 없지. 나도 할래.
어, 분위기상 해야겠네. 나도 껴줘.
너희
이야, <laughs> 분위기 너무 좋은데?
고마워. 근데 3학년이 되려면 엄청난 훈련들을 해야 할 거야. 한번 화이팅 해보자.
응?
좋아.
그래.
훈련의 시작인 건가? 앞으로 딱 1년. 1년만 잠도 안 자고 훈련한다. 형의 힘 50%. 흑섬.
바다 오니까 좋다. 역시 여름엔 바다지.
그러게. 근데 고글은 왜 쓰고 온 거야?
<laughs> 물 안에서 훈련하려고.
물 안에서?
응, 물 안에서 훈련하면 폐활량도 늘릴 수 있고 시원하고 물 안에서는 저항도 있으니까 더 좋은 훈련이 될 수도 있잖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멋있어 보이잖아.
잉.
<laughs>
어, 그래.
너도 같이 하자.
아, 나는 독이어서 들어가면 위험할 텐데.
아, 그렇네. 어, 그럼 다녀올게.
응, 다녀와.
아, 훈련은 여기까지 하면 됐고, 벌써 가을이네. 아, 애들 못 본 지도 벌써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다. 뭔가 많이 쓸쓸하네. 애들은 지금쯤 어디서 뭐 하고 있으려나? 잘 훈련하고 있겠지?
하, 벌써 겨울이네. 애들 만날 일도 얼마 안 남았다. 뭐, 이렇게 있을 시간에 훈련이나 더 하지 뭐. 본! 가자!
흑섬.
본! 지금!
휘두르기!
지금이다. 장막조술 귀등한 작태!
희주들 흑사의 독.
본, 들어와.
여경님, 이제 안전합니다. 얼른 들어가 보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다들 오랜만이네.
그러게.
와, 너희 뭐야? 기운이 예전과 엄청 다르네.
응?
이야, 너네 1년 사이에 엄청 강해졌네.
아, <laughs>
다리는 50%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어진 것 같고, 옥규는 혼을, 그리고 라테는 대식가를, 블던, 미요, 너희들 술식 이용도 엄청나졌는데?
<laughs> 칭찬이당.
다들 이 정도면 3학년이 긴장 좀 해야겠는데?
긴장해야죠. 저희가 같은 3학년이 될 건데.
그래서 3학년이 되기 위한 마지막 대련!
마지막 대련이요?
3학년이랑 싸워서 이기면 돼. 간단하지?
3학년을 이기라고요?
우와, 우리 3학년이랑 싸워?
<laughs> 재밌겠네.
날짜도 잡아놨다고. 언제냐면 바로 내일! 선생님은 심판을 해줄까 했는데 내일 자리를 비우는 게 더 치열하고 룰도 없을 것 같아서 하루 동안 자리에 없을 예정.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 서로를 찾아서 싸우면 돼. 알겠지?
와, 룰도 없는 대련이라 방심했다가는 크게 다치겠네요. 알겠습니다. 내일까지 기다리죠.
그럼 해산. 3학년이 돼서 만나자.
예!
네.
2일 뒤에 오면 모든 게 결정돼 있겠네. 기대되는 걸? 그림자 걷기.
하...
넌 걱정 안 되냐?
뭐가?
내일 드디어 3학년이랑 붙는데 룰도 없대잖아. 걱정 안 되냐고.
뭐, 걱정해야 되지. 근데 우리가 1년 동안 허수로 시간을 보낸 게 아니잖아.
그치. 우리들이 많은 노력을 했지. 그래서 그런지 오기가 생겨.
음?
꼭 이기고 싶어.
<laughs> 당연하지. 꼭 이겨야지.
우리 수고가 헛되지 않게.
3학년이 돼서 선생님께 인사드리자.
당연하지. 꼭 이겨야지.
오늘 나 여기서 잘 건데 같이 잘래?
아니, 그건 사양할게.
어, 그래? 알겠어.
간다.
가라.